예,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새벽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8장 1절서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엘리사가 이전에 아들을 다시 살려준 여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서 네 가족과 함께 거주할 만한 곳으로 가서 거주하라. 여호와께서 기근을 부르셨으니 그대로 이 땅에 7년 동안 임하리라 하니, 여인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행하여 그의 가족과 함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 7년을 우거하다가 7년이 다음에 여인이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서 돌아와 자기 집과 전토를 위하여 호소하려 하여 왕에게 나아갔더라. 그때 왕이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 게하시와 서로 말하여 이르되 너는 엘리사가 행한 모든 큰 일을 내게 설명하라 하니, 게하시가 곧 엘리사가 죽은 자를 다시 살린 일을 왕에게 이야기할 때 그 다시 살린 아이의 어머니가 자기 집과 전토를 위하여 왕에게 호소하는지라. 게하시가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이는 그 여인이요 저는 그의 아들이니 곧 엘리사가 다시 살린 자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 여인에게 물음에 여인이 설명한지라. 왕이 그를 위하여 한 관리를 임명하여 이르되 이 여인에게 속한 모든 것과 이 땅에서 떠날 때부터 이제까지 그의 밭의 소출을 다 돌려주라 하였더라. 아멘. 예, 오늘 새벽 예배 말씀은 현실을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반응하라. 현실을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반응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이 땅에 보내시고 또 우리 성도들을 통해서 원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함께 하시죠? 말씀으로 함께 하십니다. 지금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해 주시죠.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떤 상황이 올 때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기보다는 그 상황을 바라볼 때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 상황에 끌려다닐 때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상황에 끌려다니기보다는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이 본문의 이야기는 바로 그런 이야기입니다. 수넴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이 사는 곳에 7년 동안 기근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수넴 여인의 삶을 잠깐 살펴보면요, 참 파란만장합니다. 먼저 애를 낳지 못해서 고생하다가 간신히 애를 얻었습니다. 근데 또 애가 죽었습니다. 또 기적으로 말미암아 다시 살아났습니다. 또 사는 동네에 기근이 들었어요. 자, 오늘은 이 수넴 여인 이 사는 동네에 기근이 들었을 때 그때 그 이야기입니다. 그럼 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것이 무엇인지 두 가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늘 제목과 같습니다. 현실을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반응하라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우리 아이가 그 병원에서 예방 접종을 맞아야 해서 병원에 가야 됐습니다. 근데 가는 것을 굉장히 두려워하더라고요.
주사 맞는 것이 아마 무서워서 그랬던 것 같아요. 저는 그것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의외로 병원 가는 것을 이렇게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요. 싫어하는 것 같아요. 이게 몸이 아파도 이렇게 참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게 왜 그런가 이렇게 했더니 병원 가서 혹시나 큰 병에 대해서 진단을 받으면 어떻게 할까, 이런 두려움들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그렇지만요, 어디 아프면요, 그 아픈 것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사실과 직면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야 치료할 수 있습니다. 병원 가서 진단을 받아야 어디가 아픈지 나올 것 아닙니까? 그래야 치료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전도할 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 전도를 열심히 합니다. 그리고 죽음 이후에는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런데요, 특별히 지옥 이야기를 하면요, 그 말씀을 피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싫어해요. 왜 그렇죠? 그 사실과 직면하는 것이 두렵거든요. 그래서 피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오늘 1절의 말씀을 보시면 엘리사가 이전에 아들을 다시 살려준 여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서 네 가족과 함께 거주할 만한 곳으로 가서 거주하라. 여호와께서 기근을 부르셨으니 그대로 이 땅에 7년 동안 임하리라 하니. 그러니까 기근이 임하니까 피할 곳을 찾아서 떠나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이 수넴 여인은요, 이 현실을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사실 이 수넴 여인은요, 아마 엘리사 전 시대 때 그 엘리야 때 사르밧 과부의 이야기를 아마 들어봤을 거예요. 기근이 들었을 때 기름이 떨어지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그 식구들이 살게 되었다, 이런 기적 이야기를 들었을 거예요. 그러면 혹 그런 마음이 들잖아요. 기근이 임했을 때 그 사르밧 과부처럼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기적을 행하셔서 이 기근을 극복할 수 있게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다고요. 근데 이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요, 이 하나님의 말씀은요, 다른 방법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 방법을요, 우리 생각으로는 측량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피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근데 이 수넴 여인은 왜 나에게는 기적을 베풀어 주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원망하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또 억지 부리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순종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때로는 우리가 너무 기적에 집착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것이 아니라 이 내가 처해 있는 이 현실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가지고 믿음으로 반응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혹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습니까?
어떤 사람이 이제 홍수가 났습니다. 홍수가 나서 피할 곳이 없어 이제 지붕으로 급하게 피하게 되었어요. 지붕 빼놓고는 뭐 다 물이 잠기게 되고 또 점점 점점 물이 차올라서 이제 곧 있으면은 지붕 위에도 이제 물이 다 차게 됐습니다. 근데 지붕에 있다 보니까 이 사람이 이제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건져 주옵소서. 기도했더니 좀 있다 보니까 헬기가 나타났어요. 헬기가 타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거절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셔서 나를 특별하게 건져 주실 것이라고. 헬기가 지나갔습니다. 좀 있다 보니까 배가 왔어요. 구조선이 와가지고 타라는 거예요. 근데 그 구조선을 타지 않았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기적적으로 건져 주실 거야. 결국 이 사람은 어떻게 됐죠? 죽었습니다. 물에 빠져서. 주님 곁으로 갔습니다. 주님 곁으로 가서 주님, 제가 기도하는 거 듣지 않으셨습니까? 왜 저를 건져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랬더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야, 내가 두 번이나 너 건지려고 보내주지 않냐? 헬기를 보내주고 구조선을 보내주지 않았냐? 왜 그거 타지 않았느냐? 이 사람의 특징은 뭐죠? 그러니까 자기의 생각으로 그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도 바울의 삶도 한번 보십시오. 사도 바울의 삶을 보면요, 그의 신앙은요, 현실을 회피하는 신앙이 아니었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3절에 보면요, 사도 바울이 스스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24절에 유대인들에게 40회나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어려운 상황이 오더라도 그 상황을 피하지 않고 맞닥뜨리는 거예요. 직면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상황 속에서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원치 않은 상황이 오더라도 그 현실을 우리가 피하면 안 됩니다. 지금 뭐 코로나 바이러스가 확산이 돼가지고 어려운 상황 아닙니까? 이때 우리가 필요한 것은 무엇이죠? 이 있는 현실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하면 돼요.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일하시고자 하는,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간구하고, 하나님, 어떻게 내가 하나님의 일들을 이 속에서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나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반석교회 성도님들은 항상 현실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믿음으로 반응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준비하신 것을 찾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반응하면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것을 찾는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2절의 말씀을 보시면 여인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행하여, 그 말씀에 순종하고 있죠. 그의 가족과 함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 7년을 우거하다가, 이게 말씀대로 순종했는데 곧이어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3절에 보니까 7년이 다음에 여인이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서 돌아와 자기 집과 전토를 위하여 호소하려 하여 왕에게 나아갔더라. 그러니까 수렘 여인이 고향에 돌아왔더니 뭐 7년 동안 떠나 있었으니까 그 땅과 그 자기가 살던 터가, 집과 전토가 다른 사람 소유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집과 전토를 찾으려고 왕에게 나아갑니다. 우리도 이럴 수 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는데 지금 엉뚱한 일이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 그 당시에 이 수넴 여인이 이야기한다고 해서 왕이 그 말을 듣겠습니까? 뭐 수넴 여인을 알지도 못하고 또 속일 수도 있고. 근데 그때 마침 그 왕 옆에 누가 있었느냐? 엘리사의 종 게하시가 있었어요. 오늘 4절과 5절의 말씀을 보면은 그때 왕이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 게하시와 서로 말하여 이르되 너는 엘리사가 행한 모든 큰 일을 내게 설명하라 하니, 5절에 게하시가 곧 엘리사가 죽은 자를 다시 살린 일을 왕에게 이야기할 때 그 다시 살린 아이의 어머니가 자기 집과 전토를 위하여 왕에게 호소하는지라. 게하시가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이는 그 여인이요 저는 그의 아들이니 곧 엘리사가 다시 살린 자니이다 하니라. 그러니까 기가 막힌 타이밍이에요. 도저히 들을 것 같지 않던 그 왕이 그때 마침 게하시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었느냐? 엘리사가 행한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게하시가 그런 거예요. 엘리사가 죽은 자를 살렸다고. 근데 그때 마침 그 수넴 여인과 그 아들이 와서 그 요구를 하는 거야. 그랬더니 게하시가 그것을 보고 깜짝 놀라는 거죠. 바로 저 사람이라고. 저 아줌마가, 저 아들이 엘리사가 살린 사람이라고. 그러니까 타이밍이 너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좋은 것을 준비해 놓고 기다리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이삭을 바칠 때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이삭이 어떤 아들이었어요? 백세 얻은 아들이잖아요. 하나님의 약속의 아들이고. 근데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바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현실과 동떨어진 것 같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까? 근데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죠? 믿음으로 반응하잖아요. 순종하잖아요. 히브리서 11장 17절의 말씀을 보니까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 돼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반응했다고요. 순종했다고요. 그때 그가 얻은 것이 무엇이죠? 이삭 대신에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양을 찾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보면요, 때로는 현실과 동떨어진 이야기를 듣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 때도 있어요. 여러분, 그렇지만요, 그 말씀 앞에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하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해 놓고 기다리신 것이 있어요. 준비하신 것이 있다고요. 그것을 찾게 됩니다. 오늘 그것을 찾을 수 있는 우리 반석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오늘 수넴 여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것은 무엇이죠? 현실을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할 일이 무엇이죠? 믿음으로 반응하면 돼요. 믿음으로 반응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죠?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것을 찾게 됩니다. 항상 이런 은혜를 누리시는 우리 반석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항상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수넴 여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현실을 회피하는 인생이 아니라 어떤 상황이 올지라도 그 상황 속에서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또 믿음으로 반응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것을 체험하고 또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것을 찾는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